실물이 굉장히 아름답기로 유명한 배우 신민아는 천구백팔십사 년 사월 오일에 태어나 이후 천구백구십팔 년 패션 잡지 모델부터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때 그녀의 나이는 불과 열다섯 살 중학교 이 학년이었죠. 친구가 장난삼아 응모한 패션 잡지 키키 전속 모델 선발대회에 참가해 심사위원들 눈에는 백 퍼센트 성공할 가망이 보였는지 춤, 연기, 끼 많은 다른 참가자들을 꺾고 숫기 없이 이름도 겨우 간신히 말하고 들어간 신민아가 대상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시월 패션 잡지 키키의 전속 모델을 시작으로 구십 년대 후반에 창간된 각종 패션 잡지의 모델로 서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씨에프에 출연하면서 연예계까지 진출하여 천구백구십구 년 열여섯 살 가수 이승환의 노래 당부 뮤직비디오 출연, 가수 지오디의 노래 사랑해 그리고 기억해 뮤직비디오 출연, 그리고 이제야 중학교를 졸업하게 되죠. 이후 키키 전속 모델이 끝난 후 본격적으로 배우 활동을 시작하기 위해 지금까지 활동명으로 사용하고 있던 본명 양민아를 다른 배우와 이름이 비슷하다는 이유로 신민아로 활동명을 다시 정한 후 이천 년 열일곱 살 가수 조성모의 노래 아시나요 뮤직비디오 출연, 이천일 년 열여덟 살 가수 차태현의 노래 I love you 뮤직비디오 출연, 드라마 아름다운 날들 출연, 영화 화산고에 출연하게 되죠. 참고로 옆에 있는 분은 배우 공효진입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 열아홉 살 효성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천삼 년 스무 살 영화 마들렌의 출연을 시작으로 당시 드라마계에서 권투라는 참신한 소재에 대한민국 드라마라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멜로를 집어넣은 드라마 때려 출연, 이천오 년 스물두 살 영화 달콤한 인생 출연, 드라마 이 죽일 놈의 사랑 출연, 영화 새드무비 출연, 그리고 영화 야수와 미녀에 출연하게 됩니다. 이후 이천칠 년 스물네 살 드라마 마왕 출연, 이천팔 년 스물다섯 살 영화 무림여대생 출연, 영화 고고칠공 출연, 그리고 영화 고고칠공으로 여우조연상, 최고의 여자 배우상, 여우주연상 수상, 이천구 년 스물여섯 살 영화 키친 출연, 영화 지금 이대로가 좋아요 출연, 영화 십억 출연, 그리고 그해 열린 제이 회 스타일 아이콘 어워즈에서 여자 패셔니스타상을 받게 되죠. 이듬해인 이천십 년 스물일곱 살 이승기와 함께 드라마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당시 동시간대에 방영된 드라마 제빵왕 김탁구가 너무 넘사벽이라서 힘들었지만 본방으로는 김탁구, 재방으로는 구미호를 보는 시청자가 많아 재방으로 시청률 십육 퍼센트를 달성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에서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해외에서까지 인기를 얻게 되고 그에 힘입어 신민아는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베이글여상, 이승기와 베스트 커플상, 드라마 스페셜 부문 우수상, 십 대 스타상까지 사관왕을 차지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 스물여덟 살 제일 회 코스모 뷰티 어워즈에서 올해의 뷰티 아이콘 수상, 이천십이 년 스물아홉 살 처음에는 호평을 받았지만 이야기가 후반으로 갈수록 진전이 없고 허술해서 약간의 혹평을 받은 드라마 아랑사또전 출연, 이천십삼 년 서른 살 단편영화 더 엑스 출연, 이천십사 년 서른한 살 경주의 아름다운 배경을 볼 수 있는 영화 경주 출연, 예능 런닝맨 출연, 그리고 배우 조정석과 엄청난 케미를 보여준 영화 나의 사랑 나의 신부에 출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이천십오 년 서른두 살 드라마 오마이비너스에 출연하게 되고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지난해 출연한 영화 경주로 여자 인스타일 베스트 스타일상, 심사위원 특별상 수상, 드라마 오마이비너스로 배우 소지섭과 베스트 커플상, 한류 드라마 여자 연기자상, 미니시리즈 부문 여자 우수 연기상을 받게 되죠. 이후 이천십육 년 서른세 살 영화 춘몽 카메오로 출연, 이천십칠 년 서른네 살 배우 이제훈과 좋은 케미와 더불어 신민아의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는 드라마 내일 그대와 출연, 그리고 이천십구 년 서른여섯 살 드라마 보좌관 시즌 원과 시즌 투에 출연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서른일곱 살 예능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을 시작으로 영화 디바 출연, 이천이십일 년 서른여덟 살 개봉 예정 영화 휴가 출연, 그리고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에 출연하면서 열다섯 살부터 서른여덟 살 현재까지 왕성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다른 인물에 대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재생 목록, 다음 인물에 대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